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점 셀리드죠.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흐름이 나, 계속 나오고 있죠. 얘는 전형적 이제 얘가 올랐던 이유는 코로나 이제 관련 이슈 때문에 굉장히 크게 올랐어요. 이렇게 올랐다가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쵸? 또 이렇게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 이건 뭐다 여러분들? 뭐예요? 기술적인 반등은 이렇게 무조건 일어나. 그런데 이런 것들은 뭐다? 하락 패, 하락 추세에서 나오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하락 패, 내가 만약에 이 고점에 물려 있다면 이러한 반등 지점에서 조금씩 나오는 게 맞아요. 그쵸? 제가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그런 이유죠. 자, 그러면 어, 모든 주식을 볼 때 여러분 얘는 뭐 이슈, 이 얘는 특별한 뭐 기업에 대한 정보를 보고 자시고 할 건 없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쵸? 이렇게 월봉의 흐름부터 보시면 얘는 그쵸? 얼마까지 가던 종목이었냐면 그쵸? 와, 십만 원까지 동, 가던 종목이죠. 그런데 중간에 보세요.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유상증자도 하고, 그쵸? 유상증자도 두 번이나 했네요. 그리고 주가 자체는 최근에 이제, 어, 권리락이 나오면서, 어, 주가 자체가 상승을 했다가, 어, 조정이 되고 있죠. 조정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기준이 되는 부분은 뭘까요, 여러분들? 자, 최근에 기준이 되는 부분 우리가 이걸로 잡으면 돼요. 월봉에서. 그러면 항상 기준봉이 나오면 항상 고점을 이렇게 긋고, 그쵸? 저점을 긋고, 또 여기에 절반을 긋고, 또 여기에 절반을 긋고, 또 여기에 절반을 긋죠. 자, 지금 딱 보니 한 사천이백 원 정도가 월봉상 중요한 자리야. 그럼 이거를 주봉에 그어요. 자, 주봉에다 사천이백 원을 긋시다. 그쵸? 사천이백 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그쵸? 여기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지금 앞만 봐도 중요한 자리야. 일봉에다 사천이백 원을 긋습니다. 자, 일봉에다 거의 다 떨어진 것 같지 않아요? 그쵸? 거의 다 떨어졌어요, 이제. 음, 더 떨어질 데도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쵸? 더 크게 떨어질 자리는 없어요. 떨어져 봤자 제가 보기 이젠 여기잖아. 그쵸? 더 떨어져 봤자 이 정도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삼천오백 원까지 뭐 여기서 여기가 무너진다면 삼천오백 원 정도가 되면 제가 볼 땐 그때부터는 조금씩, 어, 매수를 하던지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은 절대 아니야. 내가 만약에 이 만 원대 이렇게 구천오백 원대 물려 있다면 이거 추가 매수도 어떻게 보면 기술이에요, 여러분들. 뭐라고요? 추가 매수도 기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자리죠. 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여기를 지지를 하느냐 아니면 이탈해서 여기까지 하락을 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직은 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땐 느낌상은 여기를 지지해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게 당분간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셀리드 가지신 분들은, 자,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자, 소통방에 입장을 합시다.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야 제가 여러분께, 어, 이렇게 종목 브리핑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 이렇게 어.
이게 뭐 긍정적 요인, 리스크 요인, 목표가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니까 입장을 하셔야 돼, 무조건. 그리고 종목 추천도 이렇게 잘 드리죠. 우리는 종목 추천도 이렇게 잘 드려요. 그래서 어제도 이엔셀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가 우선은 중앙첨단 소재는 매도 처리를 했고, 이엔셀 같은 경우 자리가 엄청 좋죠, 지금. 좋은 자리에서 우리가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입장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매매를 하라는 게 아니라 구경만 하시라는 거예요. 입장을 하셔서. 그래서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 시장의 주도 테마가 좀 바뀌었다. 어떤 주도 테마로 바뀌었는지 설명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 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수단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주식으로 생활비 벌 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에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육 퍼센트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육 퍼센트 주던 회사예요. 연. 연 육 퍼센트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십이 퍼센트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십이 퍼센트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 배당을 십이 퍼센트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사십팔 퍼센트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춰서 자기네가 하는 거야. 그만큼 뭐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뒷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의 일봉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어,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이십만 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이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러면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십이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십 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이천십사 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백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이억 육천구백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이백구십사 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열두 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열두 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영 점 팔 올랐어요. 팔 퍼센트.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이십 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이십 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에이아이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에이아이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에이아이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에이아이를 말씀드리는지 알아, 알아야 돼요. 에이아이가, 그쵸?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열 명, 백 명의 일을, 그쵸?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에이아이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쵸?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매달 넣고 몇 년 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에이아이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잔액이 육천이백, 일억 육천백이에요. 그쵸? 십 년만 납입하면 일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십 년 전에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쵸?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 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 이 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에이아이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뭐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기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